돌솥 비빔밥을 하려고 합니다. 그냥 집에 있는 밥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저는 오늘 쌀을 좀 불렸거든요. 불려가지고 보통 우리 밥솥에 있는 컵은 좀 양이 많더라고요. 이거는 한 5분의 4컵, 한 컵이 조금 안 되게 넣었어요. 그래서 솥에다가, 돌솥은 아닌데 뚜껑은 없어요. 뚜껑은 없지만 그냥 여기다 돌에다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물은 한 번씩 이렇게 압력솥이 아니고 넘칠 수도 있고, 그래서 물을 조금, 원래는 고슬고슬하게 해야 되지만은 저는 조금 물을 많이 부을 거예요. 왜냐하면 수분이 증발될 거를 생각해 가지고 조금 한 보통 1.2배, 1.3배 하는데 1.5배 정도 넣습니다. 그리고 씻어놓은 다시마 두 쪽을 넣고 지금 밥은 끓여주고요. 준비 재료는 비빔밥이라 하면 자기 집에 있는 아무 야채나 해서 고추장이랑 참기름 넣고 비비면 되잖아요. 그런데 오늘은 좀 가추가추 하려고 여러 가지를 준비했는데요. 콩나물하고 무하고 호박, 당근, 표고, 시금치는 제가 냉동실에 상당 준비해 놓은 거 미리 묻혀놨습니다. 시금치하고, 그리고 계란 지단을 부칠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북엇국을 할 거예요. 콩나물 북엇국. 왜냐하면 지금 끓는 물에 한 1분 정도 콩나물을 데칠 겁니다. 물이 끓고 있거든요. 물을 끓는 물에 콩나물을 씻어 놓은 콩나물을 넣고요. 한 1분 정도, 1, 2분 데쳐줍니다. 너무 많이 데치시면 아삭한 식감이 없으니까 한 1분 정도 끓는 물에다가 데쳐줍니다. 끓는 물에 데쳐준 콩나물은 여기 찬물에다가 헹궈 주시고, 이 국물은 다시 콩나물 북엇국에 쓸 거니까 버리지 않고 보관해 둘 거예요. 자, 이제 됐습니다. 찬물에다 헹궈 주시고 이 국물은 보관할 거예요. 밥이 끓어서 지금 불을 껐거든요. 가스레인지는 제일 약불로 하시면 되지만은 지금 여기는 인덕션이라서 계속 돌솥도 뜨겁고 불이 밑에서 예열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끓여줍니다.
그리고 오늘 모든 재료는 표고버섯만 제외하고는 다 소금하고 마늘로 간을 할 거예요. 참기름하고. 그래서 모든 것은 이렇게 마늘 조금, 소금 조금. 간을 너무 강하게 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고추장도 넣어야 되니까. 참기름도 조금. 그리고 참기름은 나중에 넣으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비빔밥 다 완성해서 또 참기름을 넣을 거니까요. 이렇게 무치시면 끝이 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 깨끗한 재료 순서로 볶아줄 거예요. 이렇게 기름을 좀 두르시고, 요거는 북엇국에 넣을 거 좀 남겨둘게요. 이렇게 무인데요. 무 다음에는 호박을 볶아줄 거고요. 순서대로. 그 다음에 당근을 볶아줄 겁니다. 그리고 소금하고 마늘하고 무가 타지 않게 물을 약간만 넣어주세요. 살짝 볶았으면 물을 살짝 넣으시고 소금 간을 해줍니다. 모든 것은 소금 간을 하셔야지 간이 맛있거든요. 중간중간에 이 밥도 넘치지 않게 한 번씩 저어주고 뜸을 들이겠습니다. 그리고 마늘도 조금, 마늘 조금. 무는 볶았는데요. 무는 원래 잘 안 익으니까 살짝 볶아서 물을 첨가해서 뚜껑을 덮어서 익히시면 됩니다. 그리고 호박을 익혔습니다. 호박도 식용유 두르시고 마늘 조금 하고. 근데 보통 호박 볶을 때 새우젓으로 하면 간이 맛있고 좋은데, 오늘은 모두 그냥 맛소금으로, 그냥 일반 소금으로, 고운 소금으로 간을 해줄 겁니다. 이제 호박도 볶고 당근도 소금 간 조금 해서 볶아 놓고 표고를 볶는데요. 표고는 찬물에 불려서 꽉 짜서 채 썰어 놨거든요. 채 썰어 놨는 것을 후라이팬에다가 식용유를 들고 저는 바싹 볶아줍니다. 꼬들꼬들하게. 그리고 소금, 마늘 조금 하고요. 국간장을 조금만 소금으로 해도 되지만 표고버섯 같은 거는 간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만 한 이렇게 해서 타지 않게 눌지 않게 쫄깃쫄깃하게 이렇게 볶아줍니다. 계란 지단을 붙이고 있는데요. 흰자는 다 붙였고 두 장이 나왔습니다. 계란 4개 깼는데 이제 노른자를 붙일게요. 저번에 또 노른자에 계란말이 할 때 노른자에 전분물을 약간 넣었거든요. 한 1 tablespoon 정도 전분물을 넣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편편하게 잘 펴지고 얌전하게 지단이 됩니다. 그리고 그냥 이렇게 놓으면 너무 센 불을 하면 타고, 그러니까 여기 뚜껑을 덮어서 이렇게 잠시 있으면 금방 익습니다. 계란 지단을 이렇게 젓가락으로 넣어서 살살살살 돌리면서 넣어줍니다. 넣어줘서 이렇게 들면 들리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놓으시면 계란이 아주 깔끔하게 됩니다. 저는 밥을 제 것까지 2개 했습니다. 따로따로 밥을 했어요. 그동안에. 북어국이 끓고 있는데요. 북어 콩나물국이 마늘을 조금 국이니까 넉넉하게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곰국 먹느라고 썰어놓은 파가 있어서 파도 좀 올려주고요. 지금 계란 후라이가 끝났네요. 그리고 소금을 좀 넣어줄 겁니다. 소금을 간을 하고 계란을 풀었는데요. 계란을 풀었는 거를 일단 위로 쭉 부어주시고, 이게 계란이 익을 때까지 휘젓지 말고 그냥 가만히 두세요. 그러면 계란이 덩어리 덩어리 졌는 게 올라옵니다. 그리고 나서 소금 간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맛이 연할 것 같네. 소금하고 후추를 조금 뿌리시면 국이 끝났습니다. 이제 돌솥 비빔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거는 좀 비빔밥 만들기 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약고추장이고요. 지금 들어가서 있는 것은 약고추장, 시금치, 무, 계란 지단 황백으로 했고요. 그래도 예뻐야 되니까 표고버섯하고 호박, 당근, 콩나물 이렇게 들어가고 김가루랑 깨소금 좀 올리고 참기름 좀 더 넣었습니다. 그리고 북어국이고요. 북어국이랑 시원하면 맛있겠죠? 그래서 북어국에도 제가 다시다를 조금 넣습니다. 그냥 소금 간만 하면 맛이 좀 덜해요. 그래서 MSG 조금 첨가해가지고 참기름하고 후추 좀 첨가했습니다. 오늘은 돌솥 비빔밥이었습니다.